皆さんおはようございます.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호쌤입니다. 오늘은 지금까지 배운 일본어 히라가나와 가타카나를 활용해서 다양한 발음으로 바뀌는 글자를 살펴볼 건데요. 자, 일단 오늘은 먼저 탁음과 반탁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표는 아마도 교과서라든지 문제지에 무조건 있을 텐데요. 보다시피 탁음이라고 적혀져 있네요. 그리고 뭔가 이상하죠? 여기 오른쪽 상단에 점이 이렇게 두 개가 찍혀져 있는데 여러분들 뭔가 발음이 바뀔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 네, 맞아요. 바뀌는 발음에 주의해서 선생님이 설명을 쉽게 해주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는 우리가 처음에 카키쿠케코 해서 키읔 발음으로 배웠잖아요. 이게 너무 간단해요. 이게 어떻게 바뀐다? 기역 발음으로 바뀐다. 그래서 가기구개고가 된다는 거야. 너무 쉽죠? 여기 밑에 영어 발음도 아주 쉽게 잘 적혀져 있어요. 네, 여러분들 그러면 두 번째 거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줄은 원래 사시스세소 시옷 발음인데 이번에 어떻게 바뀐다? 지 발음으로 바뀐다는 거야. 그래서 지읒 발음으로 바뀐다. 자, 바로 세 번째 줄 보도록 할게요. 원래는 티귿 발음으로 공부했잖아요. 자, 그런데 이게 디귿 발음으로 바뀐다. 그래서 다디드데도. 자, 질문이 들어와야겠죠. 선생님, 다디드데도가 아닌데요. 선생님, 여기 보면은요, D가 아니라 G라고 적혀져 있고 여기가 또 드가 아니라 즈라고 적혀져 있는데 선생님 잘못 알려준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여러분들, 우리나라도 옛날 옛적에 썼던 말이 현대에 와서 없어진 말이 굉장히 많죠? 이를테면 나란 말씀이 뒤웅국과 달라? 이런 것. 일본어도 옛날 옛날에는 실제로 다디드데도라고 발음을 했어요. 근데 현대 일본어가 되면서 발음이 사라지고 다지즈데도가 되었어요. 자, 지금 눈썰미 좋은 학생들은 눈치를 챘겠죠? 선생님, 위에 있는 글자랑 이렇게 발음이 같네요. 심지어 바로 옆에 있는 이 부분도 발음이 같네요. 네, 맞아요. 여러분들 요거는 별표를 쳐야 됩니다. 무조건. 이런 질문을 당연히 할 수 있죠. 선생님, 그렇다면은 어떻게 구별을 해야 되죠? 어떻게 구별하겠어? 그냥 글자를 보면은 구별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또 일본인들은 심지어 밑에 거 잘 안 쓰고 위에 글자를 훨씬 더 많이 쓰고 있다. 요 정도만 알아두고 이제 포인트는 이 두 개의 발음이 같고 이 두 개의 발음이 같다. 이따가 또 예상 문제 풀어볼 건데 여기에 힌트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 줄도 보도록 할게요. 원래는 히읗 발음에서 뭘로 바뀌냐면 비읍 발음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바비브베보 이렇게 읽으면 됩니다. 자, 여기서 포인트는 선생님, 그러면 이 네 개의 행을 어떻게 외우죠? 행이 너무 많아서 헷갈려요. 라고 생각을 하죠. 자, 그래서 선생님이 꿀팁 하나 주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여름 방학이 되었어요. 자, 그럴 때 보통 가족들 아니면 친구들이랑 같이 보통 어디 놀러 가죠?
선생님은 보통 가족들 혹은 친구들과 함께 이곳에 가자고 합니다. 우리 바다 가자. 자, 어떤가요? 선생님이 지금 어떤 말을 했냐면은 요거를 <laughs> 약간 순서를 섞어서 말한 거거든요. 이렇게 외우면은 잘 외워지지 않을까요? 자, 다음으로는 반탁음 보도록 할게요. 자, 반탁음은요, 오른쪽 상단에 이렇게 땡그라미가 붙어져 있죠? 자, 이것도 당연히 발음이 바뀌겠죠? 원래는 히읗 발음인데요. 어떻게 바뀌냐면 두 가지가 있거든요. 첫 번째로는 피읖 발음으로 바뀔 수도 있고, 두 번째로는 쌍비읍 발음으로도 바뀔 수가 있어요. 네, 선생님 이게 무슨 말이죠? 여러분들 이해 안 되죠? 이거는 좀 여러 단어라든지 문장을 읽으면은 이제 좀 머릿속에 정리가 되거든요. 그때마다 선생님이 언급을 해줄게요. 일단은 두 가지 발음이 있다. 요 정도만 알아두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도 한번 예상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영상 멈추고 한번 풀어보세요. 이 문제는 너무 쉽지 않나요? 탁음으로 만들 수 없는 행은 여러분들 탁음으로 만들 수 있는 행을 선생님이 아까 꿀팁을 주면서 설명했었죠. 여름에 어디를 간다? 바다 가자. 자, 바다 가자가 아닌 것을 찾아보면은 딱 하나밖에 없죠. 자, 정답은 2번. 자, 이 문제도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탁음이 될 수 없는 것이라고 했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헷갈린다, 정 헷갈린다 싶으면은 점을 한번 찍어봐. <laughs> 뭔가 어색하지 않아요? 하나가 읽을 수 없는 글자가 있죠? 자, 정답은 3번. 이렇게라도 풀어보세요. 자, 이 문제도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탁음과 반탁음 모두 만들 수 있는 것은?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탁음과 반탁음 공통적으로 만들 수 있는 행이 딱 하나 있었거든요. 선생님이 굳이 이거를 앞에서 설명하지 않았어. 왜냐면은 여러분들 눈치껏 이거는 <laughs> 풀어야 되기 때문에 시험 문제로 뭐냐면은 바로 하행이죠. 자, 여러분들 하행에 있는 글자를 찾으면 돼요. 자, 정답은 3번이죠. 자, 이런 유형의 문제 무조건 나옵니다. 여러분들 꼭 풀어보세요. 여러분들 정답이 두 개라고 해서 막 지레 겁먹고 나는 틀릴 거야 이런 식으로 자책하지 말고 문제 정말 쉬워요. 자, 정답 일단 확인해 줄게요. 정답은 2번과 3번이죠. 2번은 여러분들 앞서서 선생님이 계속 설명을 했었어요. 오리 모양의 오랑 오르막길 올라가는 오 발음이 같지만 전혀 다른 글자다. 하지만 발음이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답이 될 수 있고 3번도 방금 했죠. 원래 시옷 발음이 지읒 발음으로 돼서 즈 발음이라고 했고 이거는 티귿 발음이 디귿이 아니라 무슨 발음이 된다? 지읒 발음이 된다. 그래서 똑같이 지으라고 발음을 해서 2번, 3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여러분 어떤가요? 할만하죠? 청음이라든지 탁음, 반탁음 이제 섞인 단어라든지 문장 연습도 하면 좋은데 이건 나중에 다른 발음도 다 하고 나서 한꺼번에 해보도록 할게요. 아마도 여러분이 알고 있던 단어라든지 문장이 꽤 많이 등장할 예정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皆さんお疲れ様でした.